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주변에 새로 오픈하는 가게들을 보면 사람이 바글바글하고 줄 서서 먹는 가게들이 많죠? 장사도 엄청 잘 돼 보이고 손님들도 계속 대기하고 있는 걸 보면 와, 이 집 사장님 돈 많이 벌겠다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고 지나가곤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난 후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가게들을 다시 가보면 가게 중에 상당수가 문을 닫거나 어느 순간 보면 길었던 가게의 대기줄이 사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 잘 되던 기세를 계속해서 이어서 장사가 꾸준히 잘 되는 곳도 있지만 오래 유지 못하는 곳들이 더 많습니다. 도대체 왜 장사가 잘 되던 가게들이 어느 순간부터 문을 닫게 되는 것일까요? 9년간 장사를 하면서 주변에 수많은 가게들이 생기고 없어졌었는데요. 그러한 가게들을 살펴보면 몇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사가 잘 되다 망하는 가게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제대로 된 손익 계산 안 합니다. 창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장님들한테 여기서 얼마를 팔아야 손익분기점이 나오는 매출인지 알고 계시냐고 물어보면 거의 대답을 못 하십니다. 애초에 그런 계산 자체를 아예 안 하고 무작정 장사를 하고 계신 거죠. 이게 장사가 잘 될 때는 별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부터 매출이 올라가는 것에 비해 생각만큼 통장 잔고가 쌓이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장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제대로 된 손익 분석이 이루어지지 않아 비용이 어디서 새는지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우리 가게의 매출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손익 계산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 가게의 손익분기점에 대해 정확한 수치를 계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손익분기점이란 제품 판매로 얻은 수익과 지출된 비용이 일치하여 손실도 보지 않고 이익도 발생되지 않는 수익이 0원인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매출액이 손익분기점 이하면 수익은 마이너스, 매출액이 손익분기점 이상이면 수익은 플러스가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편의점 하루 BEP, 손익분기점이 150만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최소한 하루의 매출이 150만원 이상이 되어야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뜻이 됩니다. 그 위로 올라가면 그 이상의 금액이 이익이 되는 거죠. 특히 비용의 측면에서 고정비용과 변동비용을 정확하게 파악하신 후 창업을 하셔야 하는데, 여기서 가게 운영 시의 고정비용은 인건비, 임대료, 관리비, 전기요금, 가스요금 등이 있겠고, 변동비용은 원재료 비용, 마케팅 비용 등이 있습니다. 손익분기점 매출을 구하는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산식만 보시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카페를 운영하실 때 아래와 같이 비용이 나가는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고정비로 인건비 400만원, 임대료 250만원, 전기 및 수도요금 50만원, 시설 감가상각비 40만원이 들어간다고 가정하였고, 변동비로는 상품 재료비 40%, 마케팅 비용 8% 이렇게 예를 들어 위와 같이 고정비와 변동비가 발생한다고 가정했을 때 고정비 4개에 합산을 하게 되면 740만원이고 변동비는 48%가 됩니다. 여기서 손익분기점을 계산을 하면 위의 공식에 맞게 집어넣으면 1423만 769원이 됩니다. 그럼 1일 매출 목표는 영업일수 30일로 나누게 되면 대략 47만원이 나옵니다. 그럼 저가커피 아메리카노 가격인 1,500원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하루에 아메리카노 최소 313잔 이상은 팔아야 손익분기점 매출이 된다는 겁니다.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최소 아메리카노 313잔은 팔아야 손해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보니 참 쉽지 않은 매출이죠. 이렇게 손익분기점 매출을 제대로 분석하지 않는다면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 파악할 수 없고 앞으로 어떠한 비용을 늘리고 수익을 늘려야 하는지 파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리한 사업 확장과 과소비입니다. 장사를 시작하고 매출이 좀 잘 나오고 어느 정도 가게가 자리가 잡힌 사장님들의 경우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게 2호점을 언제 차리냐 이거일 겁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장사가 좀 잘 되기 시작하면 가게를 확장하거나 2호점, 3호점을 차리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결과적으로 새로 창업한 2호점이 장사가 잘 안 되어서 잘 되는 1호점의 수익으로 손해를 메꾸는 식으로 버티다가 대부분 손해를 많이 보고 털어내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의 경우에도 처음 오픈한 편의점이 장사가 잘 돼서 6개월 만에 2호점을 다른 곳에 차렸지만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결국 1호점에서 번 돈이 2호점으로 계속 들어가 손해를 메꾸는 일을 반복하다가 1년도 안 되어서 1억에 가까운 위약금을 물면서 폐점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 사업 확장이라는 게 사실 투자 금액으로 들어가는 돈은 100% 회수가 보장되지 않는 돈입니다. 예금이나 적금의 경우 내가 낸 돈에 이자까지 더해서 돌려받지만 사업 확장으로 지출되는 금액의 경우 이미 발생하여 회수될 수 없는 매몰 비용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사업을 확장하실 경우에는 천천히 시간을 갖고 좀 더 여유 자금을 확보한 후 제대로 계획을 세우시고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왜 그렇게들 장사가 잘 되면 외제차부터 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변에 좀 장사 잘 되는 사장님들 보면 전부 외제차로 차부터 바꾸시는데, 차량에 투자하는 돈은 무조건 감가상각이 되는 늘어나지 않는 자산에 대한 소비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차량들을 대부분 리스나 렌트, 할부 형식으로 구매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신데, 장사가 계속 잘 될 때는 상관이 없지만 대부분 차를 바꾸고 나서 장사가 안 되는 시기가 오면 이러한 차량 유지 비용에 부담을 느껴 차량을 다시 처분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사 잘 된다고 차 바꾸지 마시고 장사하시다 보면 반드시 큰 돈 들어갈 일이 생기기 때문에 안전한 예금, 적금 등의 금융 상품들을 활용하거나 그냥 현금성 자산으로 확보하고 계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잘못된 투자입니다. 자영업자분들 중에는 사업으로 부를 이루신 분들도 많지만 사업으로 시드머니를 모아 채권이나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등으로 성공해서 부를 일으킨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분들을 보면 고위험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코인이나 급등주 상따, 테마주 등 여러 리스크 있는 투자들에 대한 투자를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또 스포츠 토토 같은 도박성이 심한 상품들에 많은 돈을 쓰고 계신 사장님들도 봤습니다. 미국 주식을 하시는 사장님들의 경우에도 TQQQ, SOXL 등 3배 레버리지, 고위험 상품 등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느 정도 장사가 잘 돼서 현금이 생길 경우에 이러한 투자 욕심이 더욱 커지게 되는데, 이러한 투자가 실패할 경우 오히려 더 멘탈이 망가지고 특히 생업인 장사에 더욱 집중을 못하게 되는 사태가 생깁니다. 본업인 장사가 가장 중요한데 이러한 자극적인 투자에 빠지게 되면 잘 되던 가게 운영도 안 되는 사태가 생기게 됩니다.
앞서 살펴본 이러한 세 가지 실수만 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가게를 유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장사가 잘 될 때는 잘 되지만 주변의 경쟁적 진입이나 코로나처럼 갑작스러운 재난 상황이 나타날 경우 분명히 위기가 찾아올 수 있는 위험도 크기 때문입니다. 자영업이 분명 어렵긴 하지만 이러한 점들을 극복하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서 부를 이루신 자영업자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십니다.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올바른 방향 설정과 노력이 더욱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